미드필더만 보는 거 아닌데 옛날에는 센터백으로 시작했다가 중앙 미드필더 갔다가 오른쪽 백 왼쪽 백 다 갔다가 센터포워드 좀 했다가 다시 미드필더로 온 거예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대표님이 말했는데 어렸을 때부터 계속 포메이션 계속 돌면서 하면은 자신이 적성에 맞는 포메이션 찾을 수 있다고.
어. 심준이가 생각했을 때는 내가 대한민국에서 내 나이 또래에서는 이거는 잘하는 것 같아. 뭐야 그게?
이게 축구에 대한 건 아닌데 노력하는 것과 노력했을 때 얻는 성취감이 좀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또 뭐 축구에 대한 거면 뭐 많이 했으니까 드리블은 잘해야 된다 생각하고 또 슈팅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응. 오, 그러니까 드리블 그리고 슈팅. 드리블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드리블은 이런 거잖아. 막 서커스 하듯이 하는 드리블 있잖아. 그런 스타일이야?
예전에 그런 건 아니고 뭐 손흥민 선수처럼 헛다리 한번 하고 빵 치고 나온 그 간결한 드리블이 재밌고 쉬운 것 같아요.
약간 너는 그러니까 뭐 화려한 거보다는 실용적이고 그런 간결한 드리블, 그리고 슈팅은 준영이 봤는데 잘하긴 하더라.
빨리 끝낼 수 있는,
그러니까 차는 것도 근데 너의 장점이 있을 거 아니야.
그냥 발등으로 앞으로 쭉 나가는,
발등. 그럼 직선으로 나가?
쭉 나가는 게
아, 그게 돼? 그거 어려운 거잖아.
아니 그냥 그냥 슈팅 차면 다 그렇게 돼요.
나는 안 되는데 당연하듯이 얘기를 하고 있어. 그리고 이제 노력하는 부분, 그거 좀 재밌었어. 너가 장점을 얘기하라고 하니까 노력이라고 했거든. 너 그 노력을 했을 때 너가 그 성과나 성취감을 느낀다고 했는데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 거야?
제가 솔직히 옛날에는 운동신경이 아예 없고 축구할 몸이 아니었는데 중반 되니까 축구가 포기하기 싫은 거예요.
운동신경이 없어? 어.
포기하기 싫고 계속 하고 싶어서 뭐 진짜 축구할 몸을 진짜 너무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훈련할 때도 남들보다 좀 열심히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고
밤에 잠 안 자고 이렇게 밤새 유튜브나 아니면 영상으로 공부하고 코피도 좀 흘리고 밥도 안 먹고 쓰러져서 링게로 맞고 이렇게까지 했다는 거야?
<laughs> 그 정도는 아닌데 그냥 남보다 더 잘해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 그 정도는 아니고? 어. 너가 그냥 몸 상태가 아닌데 이렇게 너가 하고 싶어가지고 노력으로 이렇게 몸을 만들었다는 거야? 네. 그러면 또 준이가 생각하는 좀 단점이 있을 것 같은데 그건 뭐야?
헤딩하는 거.
<laughs> 어, 나쁘진 않은데?
헤딩하는 건데
나쁘지 않았어.
아니 경기장 들어가면 공은 안 무서워하는데 잘 맞히는 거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뭔가 헤딩만 하면은 골대 옆으로 가고.
준이의 장단점 얘기했으면은 나는 준이가 이루고 싶은 거, 뭐 하고 싶은 게 뭐야?
그래도 한국을 빛내는 선수는 아니더라도 한번 한국 리그 한번 진출해보고 싶어요.
한국 리그면 프로리그 얘기하는 거지?
K리그.
K리그, 케이원? 또 더 큰 어떤 꿈을 꾸는 게 있어?
그래도 만약에 진짜 할 수 있으면 영국 한번 가보고 싶다?
영국? <laughs> 야, 가보는 게 뭐야? 영국 가서 체험하면 되는 거야?
아니 그 잘해야죠. 거기서 잘해야지.
영국 하니까 너가 좋아하는 선수가 왠지 좀 정해져 있을 것 같은데?
손흥민이지? 가장 좀 본받고 싶은 게 있어?
제가 예전부터 느꼈던 게 저도 노력할 수 있었던 이유가 손흥민 선수가 어렸을 때부터 안 되면 될 때까지 해서 지금 유명한 데 갔잖아요.
갔지.
그걸 보면서 나도 진짜 노력 한번 하면 저 정도 할 수 있을까? 뭐 그런 생각 많이 하면서 노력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손흥민 선수 보면서.
음. 좀 그런 점이 너가 닮고 싶은 분이 있구나. 준이가 하고 있는 노력들이 난 좀 궁금해. 너가 이렇게 좋아는 하지만 아무 노력 안 할 수도 있는 것 같기도 하거든. 그래서 너가 하고 있는 노력들이 뭐야?
아침마다 꼭 하려는 게 줄넘기, 그 인사이드로 때리는 게 잘 안 돼서 발목 튜브 같은 걸로 좀 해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계속
음. 줄넘기? 그리고 또 하고 있는 게 발목
요즘에 들어서
튜브 그 운동하고. 근데 이걸 매일매일 하는 거야?
해야죠, 매일.
어, 야, 대단한데? 그러니까 너가 확실히 손흥민 선수를 좋아하는 이유가 부족한 게 있으면은, 그리고 또 안 되는 게 있으면은 끝까지 해내려고 노력으로 해내는 그 모습인 거잖아. 너가 그거를 좀 어떻게든 똑같이 해보려고 하는 거지.
그렇게 하면 언젠가는.
축구 선수가 되는 거야?
네.
준형은 그래서 우리 준이가 좀 더 싸가지 없는 선수가 되게 내가 한번 만들어 볼 거야. 준형이 할 수 있는 건 많지 않은데 어, 분명히 이제 예의 갖추고 해야 될 건 다 하겠지만, 왜냐면 준형이 보기에는 준이가 가지고 있는 뭔가 있거든. 근데 사람들이 그거를 보기 시작하면은 준이를 많이 응원해 주기도 할 거고, 또 그를 통해 가지고 더 많은 기회들이 생길 거야. 준이가 얘 믿어도 되겠다, 얘 응원해 주고 싶다. 그러려면은 너 자신이 서야 돼. 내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고서는 그거를 같이 뒷받침해 줄 사람은 없어. 조금 겸손한 면이 있거든. 조금은 싸가지 없게 나 이거 잘해요, 이렇게 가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럼 오히려 더 준이도 그 생각 때문에 열심히 하고 또 잘하게 될 거야. 알았지? 오케이? 화이팅!
하나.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기본적으로 기술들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상황에서 이렇게 해야 돼요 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돼. 드리블은 상황을 계속 보고 줄 때를 찾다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야. 연속기처럼 할 필요 없고 컷하고 줄 때 찾아.